국내에서도 원화 스테이블 코인 도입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는 가운데 주요 간편결제 플랫폼들의 선불 충전금 규모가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. 카카오페이와 네이버페이의 선불 충전금 잔액은 지난달 말 기준 칠천오백이십팔억 원으로 반년 전보다 약 천사백일억 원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스테이블 코인은 특정 자산의 가치를 기반으로 가격 변동성을 최소화한 가상화폐입니다. 일 달러 가치에 고정된 스테이블 코인을 예로 들면 코인 일 개를 발행할 때마다 일 달러 상당의 담보 자산을 반드시 보유해야 합니다. 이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려면 충분한 담보 자산이 필요한데 간편결제 플랫폼의 선불 충전금이 바로 그 역할을 할 수 있어 주목받고 있습니다. 카카오페이는 현재 약 오천구백십일억 원 규모의 선불 충전금을 보유하고 있어 간편결제 플랫폼 중에서는 가장 큰 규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카카오페이머니는 계좌와 연동해 충전하고 사용하는 구조로 결제 시 최대 일 점 칠 퍼센트의 포인트를 적립할 수 있으며 카카오페이 증권 예탁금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 최대 연 오 퍼센트의 이자 혜택도 제공합니다. 이처럼 충전 후 결제 구조를 가진 카카오페이는 스테이블 코인 시스템을 자연스럽게 도입할 수 있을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. 반면 네이버페이의 선불 충전금은 약 천육백십팔억 원 수준으로 결제 시 영 점 오 퍼센트의 포인트 적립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다만 네이버페이는 신용카드나 후불결제 중심의 구조를 갖고 있어 스테이블 코인과의 연계 방식은 다소 불투명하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. 두 기업은 이미 스테이블 코인 도입에 대비해 상표권 출원도 서두르고 있습니다. 카카오페이는 육 건, 네이버페이는 오 건의 관련 상표를 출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선불 충전금 규모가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 여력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로 떠오르면서 향후 간편결제 시장에서 이를 둘러싼 경쟁이 본격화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